이 게임 시드를 지켜주지 않으면 절대 장기적인 게임에서 강원랜드를 승할 수가 없다. 이렇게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물론 간혹 30테이블에서 굉장히 많은 금액을 이기신 분도 계세요. 그거는 이기는 흐름으로 갔을 때 그런 형태가 되는 거고요. 지금 30테이블에서 200만원 이상의 시드를 잃고 나면 그 게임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. 그 다음 게임이 다음 게임에 엄청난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선을 넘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이길 때는 200을 갖고 가서 400도 이길 수가 있고 운이 좋으면 800도 이길 수가 있습니다. 이긴 흐름이 깨지지 않고 계속 간다면 그 정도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렇지만 맥심이 30만원까지 갈 수 없는 테이블에서 200 이상의 게임 시드를 잃는다는 것은 그냥 앞으로 나는 이 카지노에 돈을 갖다 주겠다 라고 발표를 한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